모두들 안녕하십니까? 요즘 뉴스만 틀면 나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환율입니다. 1달러에 1,400원은 이제 너무 익숙해져서 아무 감흥도 없고 1,470원 선을 넘나드는 것도 마치 계절이 바뀌듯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지고 있는 이 기이한 현실. 아마 여러분 중 상당수는 이렇게 생각하실지도 모릅니다. 내가 당장 미국 여행 갈 것도 아니고 유학 간 자녀가 있는 것도 아닌데 환율 좀 오르는 게 내 삶이랑 무슨 상관이냐고요. 혹은 환율이 오르면 수출기업한테 좋은 거 아니냐며 막연한 낙관론을 펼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정말 죄송하지만 단단히 착각하고 계신 겁니다. 지금 여러분이 살고 있는 그 집, 여러분의 전 재산이나 다름없는 그 부동산이라는 자산이 환율이라는 숫자 하나에 얼마나 위태롭게 매달려 있는지 아신다면 아마 오늘 밤 잠들기 힘드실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만약 원달러 환율이 심리적 저지선이자 공포의 구간인 1,500원을 돌파해 안착하게 된다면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 특히 영혼까지 끌어모아 집을 산 영끌족과 갭투자자들에게 어떤 끔찍한 시나리오가 펼쳐질지 아주 적나라하게 파헤쳐 보려 합니다. 단순히 겁을 주려는 게 아닙니다. 이건 생존의 문제입니다. 과거 IMF 외환위기 때 환율이 폭등하면서 부동산이 반토막 났던 그 악몽이 과연 과거의 일이기만 할까요? 환율 1,500원이라는 숫자가 찍히는 순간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에 울려 퍼질 장송곡의 정체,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먼저 우리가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은 환율 1,500원이 갖는 상징적인, 아니 실질적인 공포의 무게감입니다. 역사적으로 우리가 환율 1,500원 시대를 경험했던 적은 딱 세 번 있었습니다. 1997년 IMF 외환위기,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그리고 가장 최근에 레고랜드 사태 당시 잠깐 스쳤던 순간들이죠. 공통점이 무엇인지 보이시나요? 바로 국가 경제 시스템 자체가 붕괴 직전까지 몰렸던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겉으로 보기엔 멀쩡해 보이지만 속은 곪아 터지기 일보 직전입니다. 만약 여기서 환율이 1,500원을 뚫고 올라간다면 그것은 한국 경제의 펀더멘털, 즉 기초 체력에 대한 국제사회의 신뢰가 바닥을 쳤다는 가장 확실한 신호탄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환율이 1,500원이 되면 왜 부동산이 무너진다는 걸까요? 아주 단순한 연결고리부터 풀어봅시다. 첫 번째 키워드는 바로 금리입니다. 부동산은 기본적으로 빚으로 쌓아 올린 바벨탑입니다. 대출 없이 현금 박치기로 서울 아파트 사는 사람이 과연 몇이나 될까요? 대부분은 은행 돈을 빌려 집을 샀습니다. 그런데 환율이 오르면 한국은행은 딜레마에 빠지게 됩니다. 원화 가치가 똥값이 되는데 금리마저 낮다면 외국인 투자자들은 한국에 돈을 넣어둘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앉아서 손해를 보니까요. 그러면 썰물처럼 달러가 빠져나가고 환율은 더 미친 듯이 치솟겠죠. 이걸 막기 위해 한국은행이 할 수 있는 유일한 대응은 무엇일까요? 바로 기준금리 인상입니다. 경기가 안 좋아 죽겠는데도 울며 겨자 먹기로 금리를 올려야만 하는 상황. 이게 바로 환율 1,500원이 가져올 첫 번째 재앙입니다. 이미 영끌족들은 고금리의 비명을 지르고 있습니다. 월급의 절반 이상을 이자로 내면서 버티고 있죠. 그런데 여기서 환율 방어를 위해 금리가 더 올라간다. 혹은 미국이 금리를 내릴 때 우리는 환율 때문에 금리를 못 내리고 버텨야 한다. 그 순간 대출 이자는 감당 불가능한 수준으로 폭발합니다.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7%, 8%를 넘어가는 순간 버티고 버티던 매물들이 시장에 쏟아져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선택의 문제가 아닙니다. 생존을 위해 어쩔 수 없이 집을 던져야 하는 투매 현상이 벌어지는 겁니다. 이자가 무서워서 집을 파는 게 아니라 이자를 낼 돈이 없어서 집이 경매로 넘어가는 사태가 도미노처럼 일어난다는 얘기죠. 두 번째 연결고리는 바로 수입 물가와 건축비의 상관관계입니다. 여러분, 아파트를 짓는 데 들어가는 그 수많은 자재들, 시멘트, 철근, 원자재들 상당수가 수입에 의존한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환율이 1,500원 되면 수입 원자재 가격은 그야말로 천정부지로 솟구칩니다. 이미 지금도 공사비가 너무 올라서 재건축, 재개발 현장이 올스톱된 곳이 한두 군데가 아니죠. 건설사들은 공사비 올려달라고, 눕고 조합원들은 돈 없다고 버티는 그 아수라장 말입니다. 그런데 환율 폭등으로 자재값이 더 오르면 어떻게 될까요? 진행 중이던 공사 현장은 멈추고 건설사들의 줄도산이 시작됩니다. 건설사가 무너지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단순히 아파트 공급이 줄어드는 문제를 넘어서 금융권 전체로 위기가 전염됩니다. 이게 바로 그 무시무시한 부동산 PF, 프로젝트 파이낸싱 부실 문제입니다. 건설사가 빚을 못 갚으면 돈을 빌려준 저축은행, 증권사, 캐피탈사가 휘청거립니다. 금융기관이 돈줄을 죄기 시작하면 시중의 유동성은 말라버리죠. 돈이 돌지 않는 부동산 시장, 그건 피가 돌지 않는 사람과 같습니다. 괴사하는 겁니다. 신규 공급은 끊기고 기존 주택시장은 매수 실종으로 거래 절벽이 오고 가격은 수직 낙하하는 죽음의 소용돌이가 완성되는 겁니다. 세 번째로 살펴볼 것은 외국인 자본의 이탈, 즉 셀 코리아입니다. 환율이 1,500원을 향해 간다는 건 외국인 입장에서 한국이라는 시장이 더 이상 매력적이지 않다는 뜻입니다.
주식시장에서 외국인이 빠져나가면 코스피가 무너집니다. 주가가 폭락하면 사람들의 자산이 줄어들고 소비 심리는 얼어붙습니다. 주식에서 손해본 사람이 부동산을 살 여력이 있을까요? 절대 없죠. 자산시장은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주식시장의 붕괴는 곧 부동산 시장의 매수 여력 상실로 이어집니다. 더 무서운 건 상업용 부동산입니다. 외국계 자본이 많이 들어와 있는 강남의 오피스 빌딩, 물류센터들, 환차손을 우려한 외국인들이 이 자산들을 매각하고 떠나기 시작하면 상업용 부동산 가격이 무너지고 이는 다시 아파트 가격 하락을 부채질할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누군가는 이렇게 반문할 수도 있습니다. 에이, 그래도 서울 불패인데 강남은 버티겠지. 정부가 가만히 있겠어? 어떻게든 부양책을 쓰겠지. 네, 물론 정부는 필사적으로 막으려 할 겁니다. 대출 규제를 풀고 세금을 깎아주며 집 좀 사라고 애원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환율 1,500원이라는 거대한 해일 앞에서는 정부의 정책도 모래성에 불과할 수 있습니다. 이미 가계 부채가 GDP 대비 100%를 넘나드는 상황에서 빚을 더 내서 집을 사라는 정책이 과연 먹혀들까요? 그리고 환율 방어를 위해 금리를 높게 유지해야 하는 상황에서 대출 규제만 푼다고 사람들이 덥석 빚을 낼까요? 바보가 아닌 이상 이자가 이렇게 비싼데 집값이 더 떨어질 것 같은 공포 속에서 매수 버튼을 누를 용자는 없습니다. 심지어 전세 제도라는 한국만의 독특한 시스템도 환율 위기 앞에서는 시한폭탄이 됩니다. 집값이 떨어지면 전세가보다 매매가가 낮아지는 깡통 전세가 속출합니다. 집주인은 전세 보증금을 돌려줄 돈이 없고 세입자는 경매로 넘겨도 돈을 다 못 받는 상황. 이게 빌라왕 사태에서만 끝날까요? 환율 위기로 인한 자산 디플레이션이 오면 아파트 시장에서도 역전세난이 대규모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갭 투자로 집을 수십 채씩 사들인 사람들이 도미노처럼 무너지는 건 시간 문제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무엇을 해야 할까요? 환율 1,500원 시대가 진짜 온다면 부동산은 끝장난 거니까 무조건 다 팔고 달러나 사야 할까요? 물론 극단적인 공포에 잠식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지금 무리해서 빚을 내 집을 사려는 분들이 계신다면 잠시 멈추고 숨을 고르셔야 합니다. 환율이라는 것이 경제지표가 보내는 경고음을 무시했다가는 정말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게 될 수도 있으니까요. 특히 변동금리로 과도한 대출을 받고 계신 분들은 어떻게든 원금을 상환해서 대출 규모를 줄이는 디레버리징, 즉 부채 축소에 목숨을 걸어야 할 때입니다. 현금 흐름을 확보하는 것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 부동산이라는 덩어리 큰 자산은 위기 상황에서 환금성이 최악입니다. 팔고 싶어도 살 사람이 없어서 못 파는 상황이 오면 그 집은 자산이 아니라 세금과 이자만 갉아먹는 애물단지가 되어버립니다. 1,500원 환율이 현실화된다면 현금을 쥐고 있는 사람에게는 어쩌면 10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기회가 될 수도 있겠죠. 과거 IMF 때 헐값에 나온 압구정 아파트를 줍다시피 했던 사람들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준비되지 않은 빚더미 위에 앉은 사람들에게는 잔혹한 겨울이 될 것입니다. 결국 환율 1,500원은 단순히 여행 가서 밥 사 먹을 때 비싸다는 정도의 문제가 아닙니다. 대한민국 경제의 혈관을 타고 흐르는 돈의 흐름이 막히느냐 마느냐, 그리고 그 끝에 매달린 부동산이라는 거대한 자산이 중력을 이기지 못하고 추락하느냐 마느냐를 결정짓는 트리거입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설마 1,500원까지 가겠어? 라며 애써 외면하고 싶어 하지만 시장은 감정이 없습니다. 환율, 냉혹한 숫자만이 진실을 말해줄 뿐입니다. 여러분의 자산 포트폴리오는 지금 안전합니까? 혹시 부동산 불패 신화라는 낡은 믿음 하나만 붙들고 폭풍우가 몰려오는데 우산 하나 없이 서 계신 건 아닙니까? 환율 1,500원. 그 숫자가 현실의 전광판에 찍히는 순간 우리가 믿어왔던 부동산 불패의 신화가 산산조각 날 수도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위기는 예고 없이 찾아오지 않습니다. 단지 우리가 그 신호를 무시했을 뿐이죠. 지금 들리는 환율의 경고음, 부디 흘려듣지 마시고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기 위한 방패를 단단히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환율과 부동산의 이 섬뜩한 상관관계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과연 서울 아파트는 이 거대한 파도도 견뎌낼 수 있을까요? 아니면 모래성처럼 휩쓸려 나갈까요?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더 날카롭고 흥미로운 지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